짠! 오늘은 저의 맘마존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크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병소독기랑 그리고 포트기, 젖병 보관함과 분유, 일단 제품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병소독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요거는 단미의 유브이 살균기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요거를 선물을 받게 되었는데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거는 사이즈가 매우 컴팩트하거든요. 어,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높이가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돼요. 단미 제품은 하나의 오브제처럼 되게 인테리어에도 예쁘게 작용을 하더라고요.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색상은 색이랑 그리고 분홍색이 있는데 기능과 실용성과 디자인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젖병 소독기라서 이 제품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열면은 엠보싱 형태, 이게 슈퍼미러 스테인리스라고 젖병이나 장난감 빈틈없이 살균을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삼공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세척과 보관이 편리한 메쉬 선반 또 두 개가 제공이 됩니다. 본인이 사용하기에 편안한 높이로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밑에 하나랑 위에 하나 이렇게 올려서 지금 사용 중인 젖병 요거 도투돗이랑 토비앤몰리 제품인데 젖병 본체는 여기다 놓고요. 뚜껑이랑 젖꼭지 부분이랑 냉리 이런 것들은 여기다가 넣어줘요. 소독할 제품들을 이렇게 넣고 문을 닫고, 지금은 여기 아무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여기 하얀 선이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컨트롤 패널이 이렇게 떠요. 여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설명이 적혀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쉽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가장 위에는 시간이 뜨거든요. 저는 주로 사용하는 게 살균 소독이라서 이걸 한번 누르면 이렇게 십오 분 시간이 떠요. 그리고 시간을 추가하고 싶으면 여기 플러스를 누르시면 되고, 좀 짧게 하고 싶다 하시면 마이너스를 누르시면 됩니다. 작동을 시키게 되면 아래쪽 패널에 보라색으로 작동등이 뜹니다. 제가 한 오 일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내부 수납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젖병이 총 여섯 개 한 번에 다 넣어서 소독을 아침마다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맘마존 나머지를 소개드리자면 이거는 분유포트기인데 저번 영상에서 아기체육관 보여드렸었는데 그거를 준 언니한테 받은 분유포트예요. 이게 온도를 설정해 놓으면 이십사 시간 유지가 되어서 분유 사십 도 이렇게 맞춰놓고 사용해주고 있어요. 아기들 분유 태우는 물은 백 도씨로 한번 끓이고 사십 도로 식혀가지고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젖병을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까 한 가지는 젖병 소독기에 넣었던 토비앤몰리 제품이고요. 하나는 헤겐입니다. 아침에 열탕 소독하고 유브이 살균 소독기 다 하고 젖병 보관함에 이렇게 보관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다이소에 오천 원 주고 산 젖병 보관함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다밀 분유를 먹이고 있는데 원래 힙을 먹이다가 지금 압타밀로 바꾼 지 좀 됐거든요. 이렇게 저의 맘마존입니다.
제가 선물 받은 단미 UV살균기 볼 때마다 너무 예뻐서 맘마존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기분 좋게 맘마를 태우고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에 남은 시간도 눈에 잘 보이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저는 지금은 아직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요거트 기능이 있거든요. 아기 간식으로 수제 요거트 이런 거 만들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식품 건조기로도 사용이 가능해서 과일칩 같은 거 아이들 간식 만들기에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젖병을 소독하는 것만큼 이 젖병 살균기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 단미 UV살균기는 여기 뒤에 보시면 세척이 가능한 후면 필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주기적으로 한 번씩 물 세척만 해줘도 이 살균기를 건강하게 깨끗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솔이나 수세미로 세척할 경우에는 필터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물 세척을 권장한다고 하네요. 안 그래도 육아하느라고 바쁘고 지친 엄마들 간단하게 관리해 줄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쏙 끼워주면 끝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저의 맘마존 소개 영상을 찍어봤고요. 어, 맘마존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단미 UV살균기, 제가 오 일 정도 사용을 해보고 좋았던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 컨트롤 패널이 있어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요. 어, 무엇보다 디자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하나 부엌에 들여놨을 뿐인데 하나의 오브제처럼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맘마존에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직접 사용해보니까 장점이 가득해가지고 혹시 육아용품을 준비 중이시거나 병소독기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단미요 제품 추천드립니다. 사용해보니까 좋아요.